마지막에는 꼭 임장을 가셔서 부동산 최소 두 군데 이상은 들르셔서 그분들의 얘기도 들어보고 그분들이 얼마 정도 팔릴지 이런 것도 얘기를 들어보고 우리가 최종적으로 마무리를 하시면은 오늘은 제가 뭐랄까 지금 고민을 해봤는데 우리 그 회원분들 중에서 이제는 이 경매 공매를 하셔도 물건을 찾을 때 어려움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물건을 찾기 쉬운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해봤는데, 일단은 저희가 탱크 사이트를 사용하잖아요. 그렇다면은 탱크 사이트를 잘 활용하는 방법을 좀만 우리가 알아도 물건을 찾는데 쉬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 물건을 쉽게 찾는 법을 해가지고 오늘은 위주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자, 탱크 사이트를 키셨나요? 자, 오늘은 제가 지금 공매 그 빌라 아니면은 경매에서 빌라를 찾는 방법을 한번 탱크 사이트를 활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은 빌라는 무조건 서울에 일단 하세요. 일단은 빌라 같은 경우는 무조건 서울에 하시고, 물론 뭐 지방에 재개발이 있다 또 그런 데는 어쩔 수 없지만 일단은 무조건 서울에 하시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다세대라든가 연립 그리고 도시형 생활주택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개를 클릭하시고, 자, 여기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일단은 여기 추가 검색이라고 해서 추가 검색. 자, 추가 검색을 보시면 뭐가 있느냐? 자, 여기 지금 지하철이 있죠, 지하철. 그 지하철은 제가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은데, 일단 지하철은 2호선, 9호선, 그리고 신분당선 위주로만 일단 보십시오. 초보자 입장에서는. 왜냐면은 그쪽이 사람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고 그쪽이 가장 골드라인이자 돈이 될 그런 지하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럴 때 여기서 지하철, 역세권, 수도권을 클릭하시고 일단은 2호선을 한번 클릭해 보세요. 2호선. 아니, 9호선을 보세요. 9호선. 자, 9호선을 클릭하고 역명은 일단은 하지 마시고 전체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용도는, 사실 용도는 우리가 그 토지 볼 때 하는 거라 용도는 일단 놔두시고, 여기에서 한 가지 더 뭘 하시냐? 일단은 저희가 그 허그 물건 위주로, 초보다 보니까는 허그 물건 위주로 한번 클릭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자, 이렇게 선택이 되겠죠? 그 다음에 검색을 눌러 보시면은 자, 물건이 어떻게 나옵니까?
일단은 허그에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는 권리상 문제가 없겠죠. 자, 두 번째는 역 근처에 있는 물건들이 나올 겁니다. 아, 여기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다. 자, 역 반경을 한 500에서 700으로 세팅을 하세요. 왜냐면은 이게 역 근처라고 해가지고 1km 이상이 만약에 나온다 하면은 그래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니까 약 한 500에서 한 500 한번 체크해 볼까요? 500으로 체크해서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11개가 나오죠. 자, 이렇게 검색만 이렇게 우리가 세팅을 잘 해도 이렇게 역 근처, 그것도 2호선 근처에서 500m, 그리고 권리분석상 아무 문제가 없는 이런 물건들을 우리가 쉽게 찾을 수 있다죠. 자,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왜냐? 여기 중에서 진짜 돈이 될 만한 물건이 뭐가 있는지 한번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11개니까는 처음 나온 거부터 해볼게요. 오, 지금 양천구 목동에 지금 나온 물건인데 현재 지금 대지권이 7평이고 건물 면적이 8.7평이네요. 좀 다소 작긴 해요. 그렇죠? 2억 4천인데 한번 유찰돼서 현재 1억 9천2백이네요. 위치 한번 볼게요. 위치가 어딘지. 자, 이게 역세권이라고 제가 세팅했기 때문에 역 근처가 나와야 돼요. 자, 지금 보이시나요? 등촌역이 여기 있고, 여기에서 직선 거리만 재보겠습니다. 오, 직선 거리로 394m. 그러면은 뭐 돌아간다고 해도 500m니까 충분히 못 가도, 아니, 안 걸려도 한 10분이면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주변에 뭐 다른 또 인프라적으로 괜찮은 거를 있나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9호선 중에서 등촌역은 사실 이게 9호선은 급행역이 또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사람의 선호도가 갈립니다. 자, 등촌역은 일단은 급행은 쓰지 않고 염창이라든가, 자 보세요. 염창이라든가 가양, 그리고 마곡나루역, 이렇게 9호선은 이런 식으로 급행이 쓰는 곳이고, 좀 더 앞으로 가면은 당산, 그리고 여의도역, 그리고 노량진, 그리고 한 번 더 어디죠? 고속터미널, 아니, 하나 더 있는데 중간에 동작, 예, 동작, 그리고 고속터미널, 이런 식으로 급행역이 쓰는 쪽이 좀 더 9호선이지만, 같은 9호선이지만 좀 더 사람들이 많이 선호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지금 제가 찾은 거는 그래도 등촌역 일반 열차지만 그래도 역에서 약 한 500m 직선거리니까는 이것도 많이 사람들이 선호할 거고, 자, 여기서 우리가 가격을 산정해 봐야 되는데, 참 빌라는 사실 이게 아파트처럼 가격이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산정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샘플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우리 위치를 먼저 확인하는 겁니다. 지금 목동 롯데캐슬 근처에서 약 한 블럭 정도에 있는 엠파크라는 곳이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그 위치를 확인할 건데, 자, 지금 네이버 부동산이 나오는데 너무나 많은 물건이 나왔으니까는, 자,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 빌라 열림만 빼고 나머지는 다 클릭해서 없애줍니다. 그리고 지금 8.7평이면은 약 방이 2개에 화장실 하나가 나올 거고, 그리고 지금 연식은 안 봤네요. 연식은 17년식. 자, 17년식은 엘리베이터 있겠죠? 자, 그럼 17년식 보시면은 사용 승인일이 약 한 10년 정도로 클릭하고, 자, 거래 방식은 매매로 하면은, 자, 물건이 그래도 많이 좀 줄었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저희는 아까 여기, 엠파크하고 비슷한 물건이 나왔네요. 자, 그랬을 때 한번 여기 클릭해서, 지금 어느 정도 물건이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겁니다. 지금 29제곱에 2층이 2억 6천이고, 28제곱에 1층이 2억 6천, 또 29제곱에 중층이 2억 8천, 얼추 2억 6, 7천 하네요. 면적은 한 29제곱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자, 우리 거 볼게요. 우리 거는 지금, 오, 우리 거 비슷하네요. 28.8제곱이니까 29제곱 맞고, 우리 층은 1층이네요. 아, 1층. 아, 사실 빌라가 엘리베이터가 없다면은 저층일수록 괜찮긴 한데, 엘리베이터가 있으면은 그래도 사람들이 고층을 좀 선호합니다. 그래서 1층이 그래도 약간 빠진다 생각하고, 평균적으로 2억 6천인데 우리는 거기서 한 1, 2천 빼서 2억 4천이면 팔리지 않을까? 라고 한번 우리가 나름대로 이 가격을 산정해 보고, 자, 그렇다면은 지금, 오, 여기 지금 감정가도 2억 4천이 똑같네요. 그리고 나서 한번 유찰돼 가지고 1억 9,200이면은, 오, 메리트가 있습니다. 저희가 뭐 1억 9,200에 낙찰이 된다면 2억 4천에 팔면은 최근에 <clears throat> 최소 한 3천 이상은 남을 것 같은데 1억 9천에 낙찰받기 쉽지 않을 것 같고, 제 생각에는 한 2천 남긴다고 계산해서 한 2억 한 1천 정도의 입찰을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한 2천 정도 남기는 그런 흐름으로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물건을 어떻게 선택을 하고 그 물건을 선택하고 나서 위치가 괜찮은지 주변의 인프라가 괜찮은지 확인하고, 그리고 최종 단계 이렇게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이 가격이 실제 이렇게 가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희가 하나를 이렇게 샘플을 해봤지만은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먼저 조건 검색을 잘 하셔가지고 물건을 먼저 골라내고 그 물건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주변을 살피고 그 다음에 최종 입찰 가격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우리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가격을 측정한 다음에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왜냐? 우리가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현장에 가보지 않고 입찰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이게 가격이 나와도 현장 갔더니 막상 사람들이 비선호하는 물건, 비선호하는 빌라다 라고 하면 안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에는 꼭 임장을 가셔서 부동산 최소 두 군데 이상은 들르셔서 그분들의 얘기도 들어보고 그분들이 얼마 정도 팔릴지 이런 것도 얘기를 들어보고 우리가 최종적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여기 원영님, 네, 반갑습니다. 처음 오셨네요. 예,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선정을 해서 조사를 하시면 되고, 이걸 그대로 공매로 넘어가서 또 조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공매는 오늘은 저희가 경매만 드리고 내일 이 시간에 또 공매는 또 어떻게 찾는지 한번 공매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렇게 설명을 열심히 해도 또 이게 잘 알아들으시는 분도 계시고 또 그렇지 않는 분도 계시겠죠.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6월 28일 공매 특강이라는 또 이렇게 특강을 진행합니다. 자, 이날 오시면은 공매에 대해서 공매는 어떻게 또 가입을 하고 어떤 물건들이 있고 또 어떻게 우리가 또 이렇게 찾는지 이런 거 관련돼서 설명을 해 드립니다. 그래서 공매 관련돼서 궁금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오시면 되고, 또 이날은 특별히 내가 평소에 궁금한 게 있었는데 어디다 물어봐도 잘 알려주지 않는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오시면은 제가 좀 더 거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날 오실 때 그냥 오시지 마시고 영상 지금 위에 보시면은 전화번호 있죠? 또 예약을 먼저 하시거나 또 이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구글 폼이 올라갑니다. 여기 신청하셔서 오셔야지 그냥 오시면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자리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꼭 신청하시고 예약을 하시고 한 다음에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질문이 없으시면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또 공매 물건 찾는 그런 또 그 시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경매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